안녕하세요. 미친농부 융맴입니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벌써 5월도 이렇게 5월 중순이 지나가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쁘고 좋은 다육이를 드리기 위해 오늘도 제가 너무나도 이쁜 다육이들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쁜 다육이들 많이 보고 싶은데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현기증 난다, 그런 말씀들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업로드를 화, 목, 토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목요일에는 제가 혹시나 여러분들이 놓치신 다육이들이 없는지 다육이들을 한번 정리해서 이쁜 다육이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보시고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신상 입고된 다육이들이 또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영상 중간중간에 미친 농부가에서 초특가 할인을 하는 어메이징 할인이 기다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쁜 다육이들 보러 갈까요? 이벤트 참여는 구독 누른 다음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는 겁니다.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도 영양제를 드리려고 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시금입니다. 이 친구 자연군생이고요. 산반금과 복륜금의 형태가 골고루 보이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금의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색감도 금의 색깔과 은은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서 너무나도 이쁜 아이고요. 자연군생이다 보니 자구들이 이렇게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연군생의 집시금이다 보니 금이지만 키우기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으며 여러분들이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튼튼한 아이가 되겠네요. 색감도 이쁘고 자연군생에다가 자구들이 아주 듬뿍듬뿍 달려있는 예쁜 집시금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현재 사이즈는 12에서 13cm 정도 되는 아주 풍성한 사이즈의 집시금 자연군생입니다. 띠아모라는 아이예요. 띠아모는 이탈리아어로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그런 뜻이죠. 정말 사랑스러운 입장을 가진 예쁜 아이고요. 띠아모는 이렇게 풍성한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입장이 꽃처럼 너무나도 예쁜 형태를 지니고 있고요. 이 친구도 물이 들어오면은 점점 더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입장이 중간에는 넓게 퍼져 있으면서 입장 안쪽으로 갈수록 얄쌍한 게 예쁜 형태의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예쁜 얼굴들이 마구 달려있는 군생을 보니 꽃 한 다발을 보는 것 같은 예쁜 수형을 보여주는 띠아모입니다. 너를 사랑해 라는 뜻을 가진 예쁜 이름과 어울리는 그런 예쁜 다육 띠아모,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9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화분을 훌쩍 넘어가는 띠아모 군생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제가 창 종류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스텔라도 한때 창계를 주름 잡았던 너무 멋진 아이죠. 이 친구는 다른 창들과는 다르게 주황빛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색감이 고급진 아이입니다. 스텔라 5,000원에 드렸었는데 미친 농부가에 할인을 더해 3,000원에 드릴 테니 얼른 가져가셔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스텔라입니다. 베사메무쵸 자연군생 중대품 사이즈입니다. 베사메무쵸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중대품 사이즈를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베사메무쵸 중대품 사이즈의 군생은 아마 시중에서 보시기 힘들 거고요. 베사메무초를 출하하시는 농장 사장님이 첫 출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이 사이즈의 베사메무초를 독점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서 멋진 베사메무쵸 군생. 베사메무초는 나에게 키스해줘요, 많이 해줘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죠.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의 보기 힘든 베사메무쵸 자연군생. 베사메무초는 철화처럼 꼬였다가 풀리면서 자연군생이 되는 그런 아이죠. 그러다 보니 세력 확장이 아주 멋지고 자연군생이 되어 있는 아이들을 보면 꽃다발처럼 수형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베사메무쵸 군생은 보기 힘듭니다, 여러분. 얼른 예쁜 아이들 데려가셔서 튼튼한 아이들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현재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화분을 훌쩍 넘어가는 사이즈를 가진 중대품 사이즈의 베사메무쵸 자연군생입니다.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네, 아메리카 블루라이트죠. 이 친구 아주 시원시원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널찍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잎장을 가진 아이들 보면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약하지는 않는지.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잎장들이 너무 튼튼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친구 여름에도 아주 강해서 걱정 없이 키우실 수 있고요. 블루라이트 중에서도 색감이 아주 곱게 물들어가는 아이는 흔치 않습니다. 미국 블루라이트는 잎장 끝에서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서 고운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 멋진 아이고요. 시원시원한 수형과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다육이 하나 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8cm 정도 되는 대품 사이즈를 가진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색감과 수형이 예술이네요.
덴시플로럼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프리카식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다육이만 키우기 심심하셨죠? 이렇게 제가 멋진 잎장을 가진 아프리카식물 덴시플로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덴시플로럼은 dense flowered, 풍부한 꽃이라는 뜻을 가진 그런 뜻을 가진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예쁜 꽃들을 피워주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덴시플로럼은 이렇게 길쭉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호롬벤세라는 아이가 있는데 호롬벤세와는 조금 비슷한 형태를 지녔지만 꽃에서 다른 형태를 띠기 때문에 그 차이를 둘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은색 빛깔의 몸통을 가지고 있고요. 그 가시들이 너무 멋진 아이들입니다. 아프리카 식물들 가격이 조금 세서 여러분들 비싸진 않을까 걱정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여러분들 하나쯤 가져가셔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프리카 식물들은 여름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여름에 물을 듬뿍 주셔도 끄떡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겨울이 되면 집안에만 들이셔도 큰 문제 없는 그런 아이죠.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풍부한 꽃이라는 뜻을 가진 덴시플로럼입니다. 파나메라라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자연군생이고요. 너무나도 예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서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만 빨갛게 입술을 칠한 것처럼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파나메라라는 단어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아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 친구를 왠지 모르게 애정이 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파나메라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 친구 점점 더 물이 들어가고 통통해지면서 너무나도 예쁜 모습으로 자라가고요. 자연군생이다 보니 싱싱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쁜 꽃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예쁜 다육이의 정석을 보여주는 파나메라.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얼른 데려가셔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연군생의 파나메라입니다. 캐비어입니다. 너무나도 동글동글 귀여운 잎장 보이시나요? 상어알 캐비어 아니니 여러분들 드시면 안 되고요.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다육이 캐비어입니다. 이 친구 물이 들어가면 벌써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풍성한 수형과 동글동글한 형태의 잎장이어서 귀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친구 자연군생이고요. 중대품 사이즈입니다. 수형도 너무 멋진 아이들이라 화분에 잘 심어 놓으면 아주 멋진 자태를 뽐낼 것 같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지만 14, 15cm 정도 사이즈가 되는 중대품 사이즈의 예쁜 캐비어, 풍성한 느낌 보이시나요? 얼른 데려가셔서 키우시길 바랍니다.
비욘세 금입니다. 이 친구도 잎장의 형태를 보면 복륜금도 있지만 삼방금 형태 골고루 가지고 있고요. 잎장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돌기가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변이가 오면서 묵어가면서 점점 더 돌기를 나타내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아이예요. 복륜금의 형태와 삼방금의 형태, 게다가 아주 멋진 색감, 게다가 돌기까지 생기는 3박자 4박자를 갖춘 팔방미인 비욘세 금입니다. 너무나도 멋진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색감만으로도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특이한 형태의 그런 변이가 오는 다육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이 친구 제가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한번 데려가셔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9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화분을 꽉 찬 사이즈의 예쁜 모습인 비욘세 금입니다. 서든벨이라는 아이예요. 이 친구 너무나도 독특한 형태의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연두빛의 파스텔 톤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 색감이 아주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잎장이 올망졸망 안쪽으로 잘 모여있고 촘촘하게 있어서 되게 독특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면 중품 사이즈의 외두라고 볼 수 있네요. 서든벨 같은 경우에는 자연 군생이 잘 되는 아이라서 여러분들이 분갈이 해주시고 영양분만 잘 주신다면 가을쯤에도 군생을 맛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물도 점점 이쁘게 들어가고요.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중품 사이즈의 서든벨입니다. 베르테르입니다. 제가 다이소 2탄 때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죠. 모두 완판 났었지만 재입고가 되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멋진 아이들 소개해드립니다. 정말 2,000원 다육이가 맞나 싶은 그런 멋진 얼굴과 색감, 파스텔 톤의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서부터 은은하게 붉은 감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정말 제가 2,000원이라는 가격에 드리고 있지만 그 가격이 정말 무색해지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 생각나는 베르테르, 정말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여러분 얼른 데려가시길 바랄게요. 7.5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멋진 베르테르입니다. 환엽 홍사철화라는 아이예요. 이 친구 흔하지 않은 아이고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습으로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철화에 생얼들이 곳곳에 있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흔하게 유통되지 않는 아이들이다 보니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아주 멋진 아이들이고요. 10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화분이 넘쳐 흐르는 사이즈의 환엽 홍사철화입니다.
샬롯 변이 금입니다. 이 친구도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야심차게 준비하는 가격 착한 너무나도 예쁜 아이고요. 잎장 끝에서부터 붉게 물이 들어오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친구 가지고 와서 묵혀놨던 아이들이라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이 친구 조금만 사이즈를 키워도 상당한 가격대를 가지는 그런 아이인데 제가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멋진 아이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7.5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샬롯 변이 금입니다. 콜로라도입니다. 이 친구도 베르테르와 함께 다이소 1탄에서 완판 행진을 이어갔던 아이죠. 이렇게 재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드릴 수 있게 되어 소개해드립니다. 너무나도 예쁜 색감을 가진 외두 하나로서도 충분히 매력을 가진 콜로라도고요. 7.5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콜로라도입니다. 예쁜 색감 다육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른 데려가셔서 키우시길 바랄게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품종은 아주 고급 품종인 그런 아이 또 준비했습니다. 이 친구들 2,000원에 드릴 테니 여러분 얼른 장바구니부에 먼저 담으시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란 말답게 어메이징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점박이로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게 아주 멋진 아이고요. 촘촘한 형태의 잎장으로 외두 하나만으로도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7.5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너무나도 예쁜 모습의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앙블리입니다. 제가 이 친구 한정 수량으로 미친 농부가에서 또 초특가 할인을 해서 너무나도 착한 가격에 준비한 앙블리입니다. 넓게 퍼진 잎장과 끝에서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서 예쁜 색감을 가진 게 아주 멋진 아이고요. 시원시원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하나 얼굴이 너무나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제가 잘 묵혀놔서 벌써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대품 사이즈의 앙블리 너무나도 착한 가격 12,000원에 드릴 테니 한정 수량 준비되어 있으니 얼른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15cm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주 큰 사이즈의 앙블리입니다. 오늘도 이쁜 다육이들 많이 보셨나요? 오늘은 특별히도 아프리카 식물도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덴시플로럼이란 아이가 너무 이뻐서 이 친구들 영상으로 한번 만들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다육이만 키우지 마시고 아프리카 식물도 키우면서 여러분들 정원에 변화를 한번 주는 건 어떨까요? 저는 또 많은 이쁜 아이들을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